5월 15일 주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디도서 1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디도서 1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디도서가 시작됩니다. 디도서는 디모데 전후서와 함께 목회서신으로 분류됩니다. 목회 서신으로 분류되는 이유는 바울 사도가 그레데 섬에서 목회를 하고 있던 디도에게 목회할 때 필요한 그러한 내용들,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고 질서는 어떻게 세우고 또 성도들은 어떻게 대하고 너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목회자로서 목회에 필요한, 그리고 목회자로서 필요한 그러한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목회서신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디도서는 바울 사도가 디도에게 쓴 서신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4차 선교여행을 떠나면서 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 남겨두고 그레데 교회의 공동체를 이끌도록 남겨뒀어요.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걱정이 되고 또 여러 가지 안 좋은 소식이 들리자 그것에 대해서 이제 편지를 쓴 것이 디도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어디에서 썼는지는 알 수 없으나 그리스, 그리고 그것도 마게도냐, 그리스 북쪽 지방 빌립보 지역에서 썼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왜 쓰게 됐느냐? 당시 그 그레데 교회가 행정적으로 완전히 이렇게 조직이 잘 되지 못했고, 교회 안에 유대주의적인 그 율법주의자들이 자기 소리들을 많이 냈어요. 바울의 가르침과 달리, 복음과 달리 그 유대주의적 성격이 강한 이단들, 율법주의자들이 다른 가르침을 막 교회에 퍼치고 있었다는 소식이 바울에게 들리고, 그래서 바울이 올바른 그 성경적 가르침을 다시 해야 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이 디도에게 편지를 쓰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coughs> 그 교리, 그리고 교회의 조직, 그리고 성도들의 경건 생활, 이런 것들이 주된 내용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한 3, 4일 정도 살펴볼 텐데요. 오늘은 그 디도서 이제 처음 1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을 봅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직접 받은 자신의 권한이라는 것, 자신의 사도권을 한번 어필을 하고, 그리고 자신이 그렇게 사도가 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 그리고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에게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을 잘 전하고 영생의 소망을 잘 전하고 가르치기 위해서 자신이 사도가 된 것이다. 어떻게 보면 사도로서 해야 될 일들을 딱 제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을 경건케 하고 굳건하게 하고, 그리고 진리의 지식을 잘 전하고 소망, 영생의 소망, 천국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잘 가르치고 전하는 것이 바로 사도가 해야 될 일이다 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들을 영적 제사장인 모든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영생의 소망이 없는 진리의 지식을 모르는 이들에게 전해야 된다라는 것도 함께 교훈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2절 봅니다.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 우리를 택하신, 그리고 우리의 구원은 영원전부터 계획해 놓으시고 약속해 놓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그것을 3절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다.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다. 여기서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다는 거에 자기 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하신 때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때, 하나님의 시간에 자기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니까 전도로 나타내셨다. 이거는 케리그마라는 말이거든요. 번역한 헬라어 원문이. 이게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걸 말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성육신 하심으로 구원 사역을 어떻게 보면 선포하신 거죠. 나타내신 거죠. 그래서 이 케리그마, 이 선포는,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다. 자신에게 맡겨진 것이 바로 케리그마를 전하는 선포, 복음 선포하는 것이다. 근데 복음이 누구냐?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육신, 십자가, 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것을 선포하기 위해서 자신이 자신에게 그 일을 맡기셨다. 자, 그래서 이제 4절에서는 수신자 디도, 누구에게 편지를 쓰는지 수신자를 밝히고, 그리고 이 축복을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4절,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그래요. 디도를 아들처럼 여기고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바울이 이렇게 아들이라고 표현한 사람은 딱 두 사람입니다. 디모데와 디도밖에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 다 D자네요. 디모데와 디도에게만 나의 참 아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만큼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후배, 어떻게 보면 자식과 같이 그 사역자를 그렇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기를 원한다. 이렇게 축복을 하면서 이제 편지를 이제 본론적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5절 봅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이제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다. 그래서 남겼다는 거예요. 사역자 디도를. 자, 남겨둔 이유를 정확하게 말합니다. 자신이 못다한 남은 일을 하게끔 하고 각 성에 각 곳곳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그 장로들이라고 번역한 프레스베테로스라는 말인데요. 이 원어가 장로라는 이 원어, 장로교회 할 때 그 장로, Presbyterian Church, 그게 이제 프레스베테로스라는 헬라어에서 온 거거든요. 근데 여기 원래 의미는 원로, 노인, 연장자 이런 뜻이고, 그 당시에 이게 예수님 당시에 확대돼 가지고 공의회 의원, 이렇게 공의회의 의원을 나타내는 어떤 나이 많은 연장자, 원로인데 리더격인 사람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각 성의 교회의 리더, 즉 장로들을 세우라는 거예요. 그런데 장로의 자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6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하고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한다라고 말해요. 자격에 대해서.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되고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되고, 왜냐하면 그 당시에 뭐 일부 다처가 뭐 횡행하던 교회 내에서까지도. 근데 하나님의 질서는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가정을 세우신 제도는 확실합니다. 규정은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된다. 그리고 방탕하거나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음의 자녀를 둔 아버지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을 잘, 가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죠. 자기 가정도 잘 못 다스리고 자기 자녀도 못 다스리는데 어떻게 교회 성도들을 다스리겠냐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유교에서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수신, 자기를 먼저 잘 다스리고, 제가 그 다음에 가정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치국, 나라를 다스리고, 그래야 태평천하가 온다는 거거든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이 순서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도 나를 잘 다스려야 돼. 그리고 그 다음에 가정이야. 그 다음에 나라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것처럼 교회 리더가 되려면 책망받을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되고 방탕하거나 불순종하거나 비난을 받는 자식이 아닌 믿음의 자녀를 둔, 그러니까 가정을 그렇게 잘 잘 다스리는 그런 사람이 교회 리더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냐하면 이라는 말이 한글 성경에는 없어요. 근데 원어에는 있어요. 원문에는 가르, 이게 왜냐하면이라고 번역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왜 리더, 교회 리더는 이런 이런 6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에게 되고 비방받을 거나 비난받거나 불순종하는 자식이 아닌 믿음의 가정을 잘 다스리는 자여야 하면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러면서 감독은 그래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 헷갈릴 수 있는 게 장로들을 세우라고 했는데 앞에는 장로, 뒤에는 감독. 이게 다른 거냐? 왜 한글 번역을 이렇게 했으니까? 그러나 사실은 같은 거예요. 즉 장로라고 표현했을 때 프레스베테로스는 유대식 표현이야. 교회의 리더를 유대식, 당시 이스라엘식으로 그렇게 표현한 거고요. 여기서의 감독이라는 번역한 그 헬라어는 로마식, 로마의 행정을 따를 때, 그럴 때 리더를 표현하는 말이 그 단어예요. 다른 단어야. 그래서 여기서 한글 성경도 감독이라는 이미지가 강한 말로, 다스리는 이미지가 강한 그 단어였기 때문에 감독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뭘 감독하다 할 때. 그러나 교회의 리더, 즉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장로님을 말하는 거냐? 그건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목회자, 목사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넓은 의미에서는 안수를 받아서 세우는 장로도 포함이 되고 또 안수 집사님도 포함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목사와 장로와 안수 집사, 이렇게 안수를 해서 교회 리더를 세우는 그 교회의 그 정치 또는 제도는 2세기 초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2세기 초. 그 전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 헬라어 단어를 하나는 장로로, 연장자, 노인, 원로를 나타내는 단어, 그리고 다스림을 강조하는 단어인 감독으로 번역을 했으나 이거는 같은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교회의 리더다. 굳이 오늘날의 비유에서는 누구냐? 첫째는 목회자요. 두 번째는 넓은 의미에서 장로들까지도, 장로님들까지도 포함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청지기. 청지기는 주인이 자신의 재물과 노예들, 종들을, 집안을 맡기는 사람을 말해요. 그게 청지기야. 근데 여기서 장로, 즉 감독은 하나님의 교회 리더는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하고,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아니해야 하고, 급히 분내지 아니해야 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해야 하고, 남을 때리지 구타하지 아니해야 하고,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해야 하고, 그리고 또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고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 즉 미쁘다는 건 신실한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키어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다. 자, 좀 긴데요. 장로, 즉 감독, 즉 하나님의 청지기는 왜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되고 방탕하거나 가정을 잘 다스리는 불순종하는 자녀가 없는 사람이어야 하면, 왜냐하면 감독, 즉 장로, 즉 교회 리더는 하나님의 청지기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청지기인 교회 리더들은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고집이 세지 아니하고 급히 분내지 아니하고 술을 즐기지 아니하고 구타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신실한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키는 자라야 하리니. 그러니까 13가지 정도 되는 이것들을 다 조건을 얘기하고 있어요. 사실은 이 조건 그대로 지키려고 우리가 애쓰고 노력하는 거긴 한데요. 교회 리더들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이렇게 맡기신 목사로서의 사명, 장로로서의 사명을 맡기시는 것은 사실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뭐 더 잘나거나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느냐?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권면할 수 있도록. 왜 그렇게 살아야 내가 그렇게 사니까 말에 힘이 실리니까. 먼저 본을 보여야 되니까. 그러기 위함이고, 둘째는 그 바른 교훈에 반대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려면 말씀대로 이렇게 살아야 말에 힘이 실리기 때문에 그래야 된다는 거죠. 사실 그 세상에서는 그 세상 사람들이 말할 때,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 로비하는 거 있잖아요. 세상에 로비하는 사람들이 꼭 필요한 것이 세 가지가 있대요. 그게 3B래. 첫째는 banquet, 그러니까 그 향응을 제공하는 거. 두 번째는 bribe하는 거, 그 뇌물.
그게 B고, 마지막 세 번째는 blondie, 즉 아름다운 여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향응, 뇌물, 여자. 이게 3B로 불리는 세상에 그 살아갈 때 필요한 어떤 로비스트들에게 필요한 거래요. 그러나 천국의 로비스트인 크리스찬들에게는 3C가 필요한데, 첫째는 진정한 마음 그리고 정성이라고 불리는 cognitity라고 불리는 그 C, 첫 번째. 두 번째는 쿠키, 세 번째는 Christ, 3C. 세상 사람들은 3B지만 우리는 3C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을 어떤 사람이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게 청지기로서의 삶을, 청지기로서 하나님께서 증인이 되라, 그리고 청지기로서 맡기신 것이 많아요. 복음을 맡기셨고 재물도 맡기셨고 믿음을 맡기셨고, 그걸 알려줘야 돼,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고 잘 관리해야 돼. 하나님이 자녀를 주셨고 하나님의 기업인, 하나님이 일터를 주셨고 가정을 허락하셨고 또 교회도 직분자로 각각에 맞게 맡기셨어요. 그럼 그거를 맡겨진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는데, 청지기로서 청지기답게 그 역할을 감당하려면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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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들, 지금 6절부터 얘기한 그러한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려고 노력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첫째는 이 목회자인 저고, 또 두 번째는 성도님들도 오늘 주신 말씀을 잘 가슴에 새기셔서 그렇게 살아갈 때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말에 힘이 있고 그리고 진정성이 전달이 되고, 그래야 복음이 제대로 선포가 되어지고 그 선포된 그 복음이 그들에게, 그들의 마음에 다가오고 또 그들이 그것을 받게 되고 영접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청지기로 부르셨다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시고 하나님의 청지기로서의 삶을 이 조건들을 부담스럽지만 지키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복된 새날, 특별히 주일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이 복된 주일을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바울 사도가 디도에게 한 이 권면의 말씀이 오늘 성령 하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청지기인 나에게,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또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